네, 안녕하세요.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. 이번 2024년 화공직 9급 국가직 화학공학 일반에 나왔던 화학공장설계, 요 8번이 알면서도 이제 암기를 안 했었으면 식을 당락에 결정이 되는 문제였죠. 그래서 한번 퀵으로 보겠습니다. 8번 제작 비용이 A인, 비용이 A예요. 인 1000리터 용량의 반응기를 10,000리터 용량으로, 즉 10배를 늘리죠. 그래서 scale up 한다면 10배를 늘려요. 그러면 이 10,000리터인 용량, 즉 10배 늘린 10,000리터의 용량 반응기 추정 제작 비용은 해서, 요거는 사실 식으로 알고 있었어야 되죠. 그래서 출제위원이 친절하게